출발했습니다.
특수불차를 두 대 운용할 때 사실 정말 섬세하게 하지 않으면 팀 킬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잖아요. 방금 전에 첫 번째 트랙에서는 락스가 그 부분에서 좀 많이 어려웠던 겁니다.
화산도 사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빛의 길처럼 마지막에 자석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간이 있습니다. 이런 데서 어떻게 또 극복할 수 있을지. 한승철 선수가 이번에는 황금 자석이 아니고 봤을 때 황금 부스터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락스 선수들이 살짝 팀 킬성 사이렌이 겹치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번개 개수가 말도 안 되는데요?
송영준, 이재혁까지 3개 있어요.
네.
이거 지금 약간 고민됩니다. 이거 번개 하나 우선 이은서 선수에게 주면서 감속시켜놓고 뒤쪽에서 송영준 선수가 다시 한번 상대 쉴드 없는 거 노릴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
이렇게
네. 하나씩은 아껴두더라도 지금 다 써버렸어요.
이게 들어가는 게 보이니까 아예 한 번 더 놓고 이거 한승철 선수 많이 도망갔어요.
네.
데뷔되기 전에 아주 쏟아 부었습니다. 번개를.
네, 아, 지금 자물쇠가 하나 있다고는 해도 모토가 공격형 아이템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이 되었거든요.
아, 그리고 수비도 안 되는 다 날아다녀요.
그리고 앞쪽에 지금 쉴드랑 천사가 몇 개입니까? 이거 와!
와, 송영준!
송영준!
이것이 바로 자폭의 운용이다. 보여주네요.
오랜만에 또 녹였네요, 녹용!
그리고 동물.
요즘에는 약간 그 녹이는 느낌이 좀 적었었는데 지금 정말 좋았어요.
아, 요즘에 러너하고 있었거든요, 계속.
네.
맞들였으니까 그거.
네.
근데 한승철 선수에게 러너 넘겨주니까 또 녹이네요.
독파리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송영준 선수가 계속 파리 날려줄 겁니다. 잘 막았네요.
이거 거의 역대급으로 거든요. 이거는 진짜 따라가기가 힘들 것 같아요.
한승철 이미 여기에요.
마지막 피니시.
다 왔어요.
네.
다 왔어요. 다 왔어요. 마지막 한승철.
여기서 옆으로.
한승철. 옆으로, 뒤로, 옆으로, 뒤로.
뒤로. 이거 뜨면 장난 아닌데. 네.
자몸이에 약간 당황했지만.
네.
네.
뭐 안 돼요.
네.
네.
한승철 선수가 진짜 러너로서의 역할을 아이템전에서 충분히 잘해주고 있습니다.